지금 오메가삼 꾸준히 먹고 있어? 그런데 혹시 제대로 섭취하고 있는지 확신해? 오늘은 오메가삼의 효능을 극대화할 수 있는 꿀팁 세 가지를 알려줄게. 첫 번째, 제대로 된 제품을 선택해야 해. 오메가삼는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가 핵심인데 성분의 함량이 높을수록 더 효과적이야. 하루 섭취량으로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가 오백 밀리그램에서 천 밀리그램 이상인 제품을 선택해봐. 그리고 아이에프오에스 인증 같은 신뢰할 수 있는 인증 마크가 있는지도 확인하는 게 중요해. 두 번째, 오메가삼는 식사 후에 섭취해야 해. 특히 지방이 포함된 식사 후에 먹으면 흡수율이 훨씬 높아진대. 오메가삼는 지용성이기 때문에 음식 속 지방과 함께 섭취하면 몸에 잘 흡수돼. 그러니까 샐러드에 아보카도나 견과류를 곁들인 식사 후에 먹는 걸 추천하게. 세 번째, 올바르게 보관해야 해. 오메가삼는 열과 빛에 약하기 때문에 반드시 서늘하고 어두운 곳, 가능하면 냉장 보관하는 것이 좋아. 또한 오래된 오메가삼는 산화될 위험이 있으니 개봉 후에는 가능한 빨리 섭취해야 해. 그리고 혈액 응고를 방해할 수 있으니 혈 관련 약을 복용 중이라면 반드시 의사와 상담해야 해. 세 가지만 잘 지켜도 오메가삼의 효능을 극대화할 수 있어. 이제 제대로 된 오메가삼 섭취로 건강을 지켜봐. 더 유익한 건강 정보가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하게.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 안녕.